무선 전파로 조종할 수 있는 무인항공기 드론. 드론은 군사 용도로 처음 태어났지만 최근에 키덜트 제품, 촬영과 배달, 농약 살포 등 다방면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 드론 조작의 경우 전용 컨트롤러를 이용하거나 카메라 기반 손 제스처 인식을 이용하여 드론을 조종하는데, 전용 컨트롤러의 경우 초보자가 쉽게 컨트롤하기 힘든 어려움이 있으며, 카메라 기반 손 제스처 인식의 경우 드론 카메라가 항상 손 위치로 향하여야 하고 손을 촬영하는 빛의 양에 따라 인식률이 현저하게 낮으며 손의 모양에 따라 혹은 제스처의 크기에 따라 일반화하기 어렵습니다. 세종대학교 에이치씨아이 연구팀은 엠피유 육공오공 센서와 라즈베리 파이 모듈을 탑재한 웨어러블 장치를 이용하여 제스처 기반 드론 직접 제어 및 기하형 비행 궤적 발생 컨트롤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리모트 컨트롤을 대체하여 초보자도 쉽게 드론을 조절할 수 있도록 개발된 웨어러블 장치를 이용하여 직관적인 제스처로 드론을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에이치씨아이 연구팀 개발 기술은 엠피유 육공오공 가속도계의 각도 변화에 따른 손의 자세존을 정의하고 neural network 이를 통해 손 제스처를 식별하여 드론을 직접 제어합니다.
제스처를 이용한 드론 직접 제어보다 더 진보된 방식으로 사용자의 손 제스처를 인식하여 기하형 비행 궤적 등 특정 미션을 직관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발전시켰습니다. 엠피유 육공오공 가속도계에 입력된 제스처 데이터를 직접 제어에 사용한 neural network 일에 neural network 이 알고리즘을 학습한 데이터로 기하형 비행 궤적을 발생시킵니다. 본 기술은 알고리즘을 통해 생성된 제스처 데이터에서 스케일을 추가하여 소, 중, 대 등 크기를 다양하게 하여 기하형 비행 궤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We have developed new kind of human drone interface by which you can control the drone in a totally different way. The traditional way of control of the drone is using either radio control or, uh, Kinect, other sensor. But this is a mobile sensor in which we have a new software, uh, where you use that, uh, recent, uh, deep neural net for controlling, uh, drone. There are two modes. One of the mode is the direct control, by which you can control that drone, uh, whatever your direction you want. And the other one is that, uh, uh, figural trajectory control, by which you can making a diverse, uh, geometrical, uh, figure.